리오마이 있네.
아, 아, 이모티콘 뭘로 하지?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꼬는 래퍼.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맞아. 캐릭터 안 정했어 아직?
로지 하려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
로지? 로지를 했어야지 대회에서.
유행은 없어.
아니, 했잖아, 근데.
몇 판 망했잖아.
아주 선생님 납셨어.
결승에서 했어 안 했어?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첫 번째 우승 때 했잖아.
<laughs> 다들 라우라 바라지 않을까?
아, 근데 라우라 너무 많더라고, 나도 하고 싶은데.
주의를 끌기엔 적합하지 않아. 성내 쪽이 다 보입니다. 쓸만한 나뭇가지가 있네요. 누굴 만나면 길을 양보하기도 숨어볼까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어? 설마 만년필 다 쓸어갔니?
자, 열어볼까요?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아요.
다행이다. 안 먹는구나.
호텔로 가봐.
성내 쪽이 다 보입니다.
뭐야 이거?
자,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제 차례군요. 다음엔 더 그럴듯하게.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제법인데요?
이거 라우라 말고 할 게 있나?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라우라밖에 안 하긴 했어.
다음엔 더 그럴듯하게 만들겠죠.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자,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리오가 말대꾸를?
야.
바닥에서 자면 온몸이 쑤시.
뭐야, 테트리스는 오테시 아니야?
고급 주택가로 이동할 시간이야.
어? 그래?
아, 오테네, 오테. 오테시네.
<laughs> 솔킬. <laughs>
망설일 서로
보사 먼저 가 있을래, 두든? 가서 시야 좀 따줘.
자, 열어볼까요?
나 병원에서 먹어야 될 게 있어.
아, 그래?
어.
그냥 시키지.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두 개 시킬 순 없잖아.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모사핑 마구마구 치킨이네.
아, 그러면 고조로 틀자.
나 먼저 탈게.
보기만 한 음식도 없지. 근처에서 야생동물을 찾아봐.
이건 인상적이군요.
아이 위치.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고주도 CCTV 쪽에 하나 킹 시켰어 방금.
응.
마이 혼자. 걔 혼자야 일단.
위장하겠습니다. 탐색하고 자,
뭐야, 얘. 아,
어, <laughs> 뭐야, 갑자기.
<laughs> 아니 왜 그래?
시원하게.
아니 이 사람 게임 대충 하네?
아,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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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텔 탈게, 텔 탈게, 숨어.
가는 중.
망토
숨에 피 하나 찍히긴 한다, 근데. 나 성당으로 탄다.
이건 인상적이군요. 마음의 휴식은 필요하죠.
아이, 개멀어.
저는 좀 예외입니다만.
레전드, 근데. 아니, 디테일하게 날카롭네.
별
아,
위장하겠습니다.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제 차례군요.
성당 CC 열어놓을게. 내려와.
성당 쭉 돌아, 묘지부터.
성당 핑 하나 찍히고, 멧돼지 쪽에 그 왼쪽 멧돼지.
자, 어디를 숨겨야지?
어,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그리고 영만선생입니다. 띠아 소리나.
거기
근데 저기는 항구 갈 듯? 운석 보려고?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늑대 있다.
나가.
자, 어디에
에이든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부시 조심.
어, 갈만한데? 아니.
아니, 아니.
에스텔? 나이스.
어.
나이스.
급하게 안 해도 돼, 급하게 안 해도 돼.
천천히 피 채우고.
이제부터 시작이야.
오!
뭐 호구마 두 개 모임? <laughs> 아니 호구마 두 개 모임?
하나씩 모아가는 거야.
미안해. 이거
여기서 생명의 나무가
아니, 이
구워줘, 나중에.
살아날 거야.
사람 고수네 그냥. 내가 구로함.
한 번 더 죽이면 또 나오는 거 아니야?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호박고구마 자판기. 얘네 늑대 간다.
야, 바로 가야 돼, 이거 바로 가야 돼. 못 먹게 해야 돼, 얘네.
늑대 간다.
못 먹게 해야 돼.
좀 있으면 여긴 전장이 될 거야. 도망치려면 지금이야.
따라가 보죠.
야, 우리 생각 쓰는 게 낫지 않나? 빡세긴 해.
이길 것 같은데, 우리가?
에스텔 궁 쓰면서 죽긴 했는데
그럼 좀
아, 먹었다, 먹었다.
모르겠다.
이러면 안 되겠다.
진화해보시고.
그러면 야, 병원 먹자. 병원 뭐야?
거기
병원 6임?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얘네 에스텔 먼저 보면 이기거든?
A 탔는데?
어?
블링크랑?
뭐야? 띠아 블링크 썼는데?
뛰어볼게.
야, 존나 멋있네.
에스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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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텔.
거기
어, 영만슨.
용만쌤 방금 모임.
다 왜 이러지, 사람들 상태가?
이번 일도 성공할 것 같군요.
궁 써줄게 그냥.
얘, 어? 어, 그만.
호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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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마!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와!
야, 얘.
숨 돌릴 시간에 하나라도 더 잡아!
야, 니가 죽어, 니가 죽어야 돼, 제발.
이제부터 시작이야. 숨 돌릴 시간에 하나라도 더 잡아!
어떡하지? 이거 누가 먹으러 못 오나, 내 거?
나 살짝 어그로 끄는 중.
죽나?
잠시
아, 나 못 갈 것 같은데.
살짝 그 사각이 뿌려봐.
따라가 보죠.
사각이 뿌리고 살짝 그 뻗어봐.
숨어볼까?
<laughs> 호구마 어떻게 내 뿌려 씨발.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야, 안 들켰어, 안 들켰어.
튀어!
특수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생각길 바래.
아, 나이스 나이스.
잠입 시작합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야, 먹어. <laughs>
굳이
생나 먹고 왔어, 생나?
먹고 왔지?
밤
어, 다행이다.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현준아, 너 신발, 아, 안 쓰는구나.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생나 쓸 때가
해야겠다, 빨리 그냥.
얘네 있지 않을까?
초벌 번역 등장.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다시 하면 이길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그냥 전장하고 공장하면 될 때 이러면 그냥.
음,
들어가서 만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빌드업이 안 돼 있네, 영만세.
이런
좀 있으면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지금 근데 다들 페르소나보다 우뚝이 좋다는 느낌이던데 우주비행사.
도망치려면 지금이야.
어, 나 그 얘기 하더라.
근데 또 너프 먹지 않았어, 방금.
어, 너프 먹었어.
맞아.
그래서 모르겠네.
너프 먹어서 이제는 좀 해봐야 할 때 실험? 그죠?
전장에서 이겼어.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 근처에 알파가 있어. 한 발 늦을 것 같은데. 지역 곳곳에 야생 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한 거부터 시야 한번 따보삼. 나 이거 먹고 갈게.
타깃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따라가 보죠. 별 느낌이 없습니다. 제 차례군요. 성면 쪽이 다 보입니다.
아무것도 안 떴다.
성면 쪽이 다 보입니다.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이거 창고도 다 있는 것 같은데?
응, 둘이 먹어, 그거.
위장하겠습니다. 거기 별 느낌이 없습니다. 기다리다 보면 나갈 방법이 생길 리는 당연히 없겠죠.
일단 돈 쓰고.
숨어볼까?
영업장 아니야? 어.
어, 맞아.
난 아니지.
이렇게 텅 비어있다면 타깃을 잡기도 쉽겠네요.
어, 씨, 고구마 피 개 많이 차네?
자, 어디쯤
버프 먹었잖아 이번에.
그니까. 체감 지린다.
별 느낌
영만 선생님이다.
쟤 또 있나?
개쓰레기인데?
망
엑셀 보면 되는데, 그냥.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뭐야, 나 잘못 눌렀어.
왜 그래?
잡았다.
야, 고구마 있어?
고구마 <laughs> 있냐?
빨리!
이제부터 시작이야.
어?
<laughs> 고구마 4개 나왔다. 고구마 4개 나왔다.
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
급속 따라가 보죠.
아, 공 눌러야 되는 거 아트팩 눌러버렸어.
와, 나 평생 먹을 거 다 먹은 것 같은데.
<laughs> 목매요. 사이다도 가져와.
병원이 좀 맛있어 보이는데?
적당한 곳에 들어가 해볼까요?
병원 가자. 내가 살게.
아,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지금 우리 막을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가능하면 병원
우리 세서 지금?
좀 세긴 해.
신세는 안 지는 게 좋습니다.
닭도 있는 거 보니까 사람 없는데? 사람 없다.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배울 쪽에.
너 캐고 올래? 안 죽으니까.
자, 어디쯤
아, 둘이 같이 가자.
나 상자 볼게 이러면 일단.
있으시나? 위장하겠습니다.
자신의
아,
오케이.
운석이 떨어졌어.
이러면은 힘들 것 같아.
야, 살짝 뺄래?
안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살짝 뺄래? 야, 와서 운석해라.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와서 운석해라.
더 이상 기회는 없어.
안전하게 하자.
신중하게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여기 상자 나와서 상자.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나 셀게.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고구마 있음?
포코 와서 헤르메스 하자.
고구마 줘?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아, 뭐야, 구운 거였어?
구운 건 있음.
어.
도망칠 순 없습니다.
<laughs> 센 고구마 없어 이제.
공고 개 많아.
이제 센 고구마 없어. 늑대 나왔겠다.
아, 나왔을 때.
망토스. 약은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입니다.
난 릴 하나만.
망토스.
근데 리더 엄청 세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템이 그거밖에 안 나오는데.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리다는 가차템 중요도가 별로 안 높음. 없어도 세.
근데 미스릴들은 와드를 안 챙기더라.
이 정도 재능이라면 스스로가 무서울 지경이야.
<laughs> 억까 지리네.
예, 없어도 이긴단 마인드.
초벌 번역은 공장 작업과 닮은 구석이 있습니다. 마음의 휴식은 필요하죠.
그래, 챙기라고 좀 그렇게. 나 이거 볼 때마다 화난다니까?
저는 좀 예외입니다.
안 챙기는 애들?
거기입니다.
맞긴 해.
따라가 보죠. 그럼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어? 고구마다.
야, 야!
나왔네?
잠시 후 운석이 나타날 예정이야.
야, 무조건 있어. 진짜, 진짜. 이거, 공 떠줘, 공 떠줘, 공 떠줘, 공 떠줘.
여기 있다.
고구마, 고구마! 야, 야,
위장하겠습니다.
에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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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든.
고구마 말고.
이제부터 시작이야. 어, 마음에 드는데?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힌트 줄게 일단. 야, 영만 센파이 뒤돌면 좀 빡셀 수도?
갈만하지 않나?
스모크.
10초면 돌아.
얘네 갈만한데, 진짜.
좀 센데?
있었다, 뛰어.
이렇게 텅 비어있다는
탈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타깃을 잡기도 쉽고
애매하네.
그러면은
따라가
시체 먹었어?
어디 갈래? 시체? 몰라?
어, 진짜 먹었어. 다 먹었어.
연못 가자.
어.
이제부터 동선을 짜는
고구마 나왔, 고구마 나왔어?
CC가 켜져 있어. CC 켜져 있어.
두둥?
고구마? 호박? 꿀고구마이던데?
나도 줘.
이거 치고 있을 듯? 먹겠다 일단 저거. 쟤 템 좋은데?
얘 지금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바이칼 호수에는 오물이란
포코.
보고 나 좋아.
물고기가 산다.
나 지금 쓸 수 있어 바로.
가끔
아,
상하체 뚫기는 중.
만들어봐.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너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돼, 두둥.
이 정도 재능이라면 스스로가 무서울 지경이야.
뭐 이거 평타 판정이었어? 왜 회피되냐?
거긴
빼야 돼. 지금부터 빼야 돼. 지금부터 빼야 돼.
마이 봐도 돼요, 마이.
나 호응 안 돼.
어.
지금부터. 살짝 살짝 빼는 게 좋긴 해 우리.
아.
거긴 망토스.
많이 볼게 지금부터.
갈게. 한 턴 뺄래? 한 턴 뺄래? 한 턴 빼면 돼.
망토스.
나 아티팩트 있어.
뺄 수 있어?
응, 양검무 수도 있어.
오케이. 아 근데 이러면 나이스.
너도 각오해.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다시 가자.
아.
움직이겠어.
잠깐만.
따라가.
잠깐만, 살짝 실수했는데 우리 일단?
망토스.
아 자꾸 습관적으로 이실해버려.
빼볼래?
잠깐만, 나
아이고.
나이스.
어? 어? 업무사? 아, 존나 커!
와, 씨.
방금 살짝 그
이제부터 시작이야.
방금 우승자 같았다.
우승자 같아서 방금.
승리에 한 발 가까워졌어.
응애. 응애.
그냥 이거 그냥 뺄게, 서로.
아군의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아, 마지막에 실수했네. 잘했다가.
까비 까비 까비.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살릴게.
응. 바로 여기서 하자 그냥.
음.
이거 내가 플리 했으면은 이겼을 텐데.
<clears throat> 아, 근데 그냥
그니까 까비.
아니.
천천히 했으면 됐어. 천천히 그냥. 너무 급했어.
슬로우 들어갔으면 각이 이쁘긴 했어.
가치 있는 죽음이었길 바래.
그래, 맞아.
응. 우리 금구 기다려야 할 듯 일단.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휴식한 휴. 오케이 못타.
머리 조심해.
하늘 유지하는
이거 라우라 혼자 있을 수도 있나? 아니네.
운석이 떨어졌어.
다 살린 것 같은데?
셋이다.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창고 가자, 창고, 창고.
오케이.
노리고 있을 거야.
다 같이 타자, 창고.
오케이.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기다리다 보면 나갈
맞다. 걔네다.
누구?
응?
방법이 생길 리는.
리오팀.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뭐야? 아, 한 팀 더 있었구나. 나 세 팀밖에 없어.
운석이 떨어졌어.
어. 테리스 와줄래?
펠리스 먹게 펠리스 펠리스.
아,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살 수 있어?
아, 저
일단 갈게.
잠깐만 이거 가라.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망토스.
리다 죽으면 좋아. 죽으면 좋아. 그냥 죽으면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죽어봐.
추락한 운석이 있어.
내가 갈아줘.
확인해보자.
바로 가자, 그리고.
응? 바로 2대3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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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2대3 let's go.
숨어볼까?
형 화이팅, 형 화이팅해. 괴롭혀, 괴롭혀, 괴롭혀.
잠입 시작한다. 숨어볼까?
스페핑.
이곳의 임무는 종료됐어.
갈면 안 되지, 그 타이밍, 얘들아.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아이씨.
승리에 한 발 가까워졌어.
아쉽네.
아직 갈 길이 멀어. 놈들이 한참 남았단 거지.
뭐야, 이거. 와! 맛자랄 스테이크.
여기 한 팀 있다.
맛자랄의 스테이크.
미클.
뭐야, 이게 보감구보다 높네.
맛자랄의 스테이크.
숲에서도 등을 조심해야 합니다.
아까처럼 마이 보고.
타깃 확인했습니다.
오, 잠깐만. 조심.
이제부터 동선을 짜놓는 게
오,
아, 조정 아니야, 조정 아니야, 조정 아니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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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타네.
여기 팀 빨리 간 거 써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저기서. 아, 까비.